출애굽기 31장 17절 말씀입니다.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호와가 엿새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고 일곱째 날에 일을 마치고 쉬었음이니라 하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언약 백성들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그 손으로 새기신 이 율법, 이 계율의 조항들을 전하시면서 그들에게 이 안식일에 대한 규례를 주십니다. 그 안식일에 대하여서 너희들이 지켜야 하는 것, 너희들의 그 삶의 그 엿새 그 모든 시간들, 그 시간들이 너희들을 위해서 사는 시간 아래에서 주어지는 안식의 모습이다. 그런데 그 너희들의 살아가는 그 시간에 나와 함께 이 안식을 하는 그 모든 것들이 철저하게 다 지켜질 수 있는 날들만을 너희들이 그 땅에서 살 수가 없으니까, 너희들이 본디 태초의 동산 아래에서 나와 함께 안식하는 자의 삶을, 그 삶을 살았다라면 그 속에서 주어져 있는 그 안식의 모습들이 너희들을 그렇게 피곤하게 만들지 않았을 텐데, 너희들이 그 저주받은 땅 아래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자들의 모습이기 때문에 너희들의 그 엿새의 시간 동안 너희들에게 주어져 있는 똑같은 안식의 모습이긴 하지만은 너희들이 너희 스스로를 위해서 일하는 그 시간, 그 시간을 살아내고 나온 이후에 그 일곱째 날, 그 날은 큰 안식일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것이 여호와의 거룩한 안식일의 모습으로, 그 거룩한 날의 모습으로 너희들이 지키라. 내 백성은 그날을 반드시 나와 안식하는 날로 지키되, 그 안식의 날을 어기게 되는 그 안식의 모습을 자기 자신의 유익이나 자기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서, 그리고 내가 그 창조의 모습을 완성하여서 그날 마친 거야. 내가 완성하여서 마쳤다라고 하는 것은 너희들이나 그 어떤 것의 모습으로도 거기에 손을 댈 필요가 없는, 손을 대어서 무언가를 더 만들어야 할 이유가 너희에게 없다. 그런데 너희들이 그것을 먹고 사는 모습에 있어서 만나가 그 땅에 주어졌고 반드시 그 안식일에 너희들이 나와서 거두지 마라.
6일째 되는 날 그 안식일에 먹을 것까지 그 일곱째 날 주어지는 것까지 약속되어져 있는 그 만나가 너희들에게 다 주어질 테니까 너희들이 6일째 되는 날 그것을 너희의 개수에 많게끔 거두어서 먹어라. 그리고 일곱째 날은 그 만나를 거두기 위해서 나오지 마라. 그런데 인간의 탐욕은 그렇지 않죠. 인간의 욕심은 그렇지 않죠. 그 일곱째 날에도 그 안식일의 날의 모습에도 바구니를 들고 나오는 자들의 그 모습, 그 썩은 내가 진동하는 그 모습, 먹고 남음의 자리에서 지들 스스로가 채워놓는 그 부패한 자들의 모습, 그렇게 하나님의 안식일의 자락을 네 탐욕의 모습으로 네가 채우겠다라고 네 기준과 네 생각으로서 움직이는 날의 모습으로 그 안식일을 만들지 마라. 너희들의 그 탐욕의 모습이 이 안식을 부숴버렸던, 이 안식을 파괴해버렸던, 이 안식에 내가 안식하는, 내가 너희들과 안식하는, 너희들이 나와 안식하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가진 자들이 안식하게 되어지는 그 일을, 그 탐욕의 모습이 파괴해버렸다. 너희들의 기준이 되고 너희들의 중심이 되었던 바로 그 모습 때문에. 그러니 너희들이 그 기준과 그 모습, 너희들의 중심이 되어져 있는 것을 가지고서 이 안식일의 주인 되어져 있는 행세를 하지 마라. 이 안식일의 주인 되어지고 이 모든 창조의 완성을 한 자는 나 여호와 하나님이다. 그러니 너희들이 이 피조물이, 이 창조물들이 창조 세계 아래에서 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뛰어넘으려고 하는, 그 거룩함을 훼손하려고 하는 그런 일을 이 안식일의 그날에 저지르지 마라. 그날에 저지를 때 너희들은 반드시 죽는다. 누구에게요? 그 안식일을 지키는 자들에 의해서. 그러니 너희가 너희 스스로를 위해서, 네 자신을 위해서 하고 있는 그 일을 멈추어라. 안식일에도 일하시는 바로 그 하나님이 내 곁에 있다. 안식일에 일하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이 그 안식일에도 일하시니 예수도 일하시는 그 예수로 말미암아 그 안식이 완성되어진 무엇으로요? 생명을 살리는 일. 그 안식일에 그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나님께서 하고 계신다라고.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하나님의 백성들아, 이 언약 백성의 자리에 있는 자들아 잊지 말라라고. 그 하나님의 쉬심의 모습을, 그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이 창조의 날에, 창조의 때에 이 창조의 모습을, 창조의 일을 다 하시고 일곱째 날에 마치고 쉬셨는데, 이것이 이스라엘과 이 하나님 사이에 영원한 언약의 표징이 되어지는, 그 약속의 모습이 되어지는 이 안식일의 자락에 하나님이 무엇을 두셨기에 하나님이 여기에 쉬셨다, 그 일을 마치고 쉬셨다라고 하는 히브리어 바인나파스라는 말은 그 기본형이 나파쉬라는 말로서 숨을 쉬다, 기운을, 그 자신의 원기를 되찾다, 새롭게 하다라는 것이고, 이것이 수동적인 의미로 쓰여졌을 때는 무엇 무엇에 그 입김이 불어넣어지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이 말이 단순 중간태 미완료형으로 사용되어지는 바로 이 모습 같이 되었을 때는 무엇 무엇 하게 되는데 그 스스로 무엇 무엇을 한다라고 하는 하나님 스스로 숨을 쉬고 계신다. 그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숨을 쉬고 계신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안식하시는 바로 그날, 안식하시는 그날에 그 쉼이 있는 바로 그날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숨을 쉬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창조의 사역은 마치셨으나 창조된 인간이 하나님의 숨으로 살아가야 하는 그 역사는, 그 삶의 시간은 지금도 계속되어져야 하고 계속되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 숨 쉬어야 하는 자들, 하나님과 함께 숨 쉴 수밖에 없는 자들, 그 하나님의 숨 쉬심으로 말미암아 산자되었던 이 인간들이 그 안식의 자리에서 그 하나님의 숨으로 말미암아 지금도 계속해서 살아야 하는 그 이유, 하나님께서 지금도 그 숨을 쉬고 계시기 때문이란 말입니다. 이 단어에서 영혼과 영이라는 의미를 지닌 히브리어 네페시가 파생이 되어지는데, 이것이 동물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지는 단어이지만 인간에게는 특별히 다른 의미로 사용이 되어집니다. 창세기 2장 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하나님의 그 살아있는 호흡이라고 하는 네샤마이 하이의 그 입김이 불어넣어져서 나파흐가 불어넣어지는 나파흐의 모습으로 그에게 들어갔을 때에 숨을 쉬는 존재가 되어 이 사람이 네페시 하야가 되어져 있는 그 생명체, 이 인간이란 말입니다.
하나님의 살아있는 호흡의 그 입김이 불어넣어져서 숨을 쉬는 존재가 되어져 있는 그 생명체, 이것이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가지고 있는 그 인간이라고요. 우리 사람의 모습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생명의 호흡의 모습이 단 한시라도 끊어져서는 안 되는, 1분 1초라도 이 호흡의 모습이 매일매일 매 시간 매 순간순간마다 이어져야 하는, 그러하기에 그 6일의 모든 삶의 자락이 안식의 삶이 되어지지만, 그러나 그 하루에 구분되어져 있는 바로 그 일곱째 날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구분하시고 복주신 바로 그날의 그 모습에 완성하셔서 안식하신 그 숨의 자락으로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가진 자들은 잊지 말고 그 하나님의 창조사역에 완성된 자리로 들어가야 한단 말입니다. 이 생명체, 살아있는 생명이 되어져 있는 모습으로. 그래서 율법은 살리는 것이지 죽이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안식일의 모습으로 그 율법의 조항의 자리 아래로, 그리고 그 십계명의 모습 아래에서 그 안식일의 그 거룩함에 지켜져야 할 모습을 말씀하실 때에 이것은 살리는 것이지 죽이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 안식일에도 일하시는 하나님, 그러하기에 그 안식일에 그 아들 예수께서도 일하시는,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 안식의 자락의 완성의 모습이 무엇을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그 죽었던 생명들이 회복되어지는, 다시 살게 되는 바로 그날의 그 시간, 이 생명체가 되어지는 그 호흡을, 그 말씀의 자락을 이 성도들은, 이 백성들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가진 자들은 가지라고, 받으라고, 들으라고, 함께 하나님과 안식하라는 겁니다. 창세기 2장 1절 말씀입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안식일에 아버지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그러니 성도는, 나는 하나님께서 그 일하시는 대상이 되어져야 한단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십자가에 피 흘리시는 그 보혈의 말씀으로 일하시는 그 생명을 살리시는 그 일의 대상이 바로 성도 내가 되어야 한단 말입니다. 나라는 이 육신, 이 생명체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예수께서 일하시는 그 일터의 모습이 되셔야 한다라고요. 그러하기에 그 일터의 자락들이 하나님과 안식하는 그 생명의 말씀으로 숨을 쉬게 되는 살아있는 생명의 모습으로 성도의 모습은 거듭나져야 한단 말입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안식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쉬고 계신 그 숨을 그의 형상과 모양을 가진 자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가진 자가, 하나님의 손에 의하여서 새겨져 있는 바로 그 형상과 모양을 가진 자가 그 하나님의 곁에서 겸손과 순종의 모습으로 계속해서 하나님과 함께 숨을 쉬는 거란 말입니다. 그것을 율법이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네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 숨쉬는 게 이것이다. 그 하나님의 그 손길에 의하여서 새겨진 자가 그 하나님께서 그 손으로 새겨주신 이 율법, 이 법의 모습에 의하여서 사는 자가 되는 거야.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에게 새겨주신단 말입니다. 그 여호와께서, 이 여호와라는 히브리어 야웨라는 말이 그 어근이 하바와 하야 에서 비롯되는데, 이 하바라는 말은 숨을 쉬다라는 것이고 하야라는 말은 존재라는 말입니다. 여호와는 곧 무엇이라고요? 숨을 쉬시는 존재란 말입니다. 그 존재의 기원이시고 생명의 기원 되신 우리의 그 창조주시란 말입니다. 스스로 숨을 쉬시는 바로 그 존재, 그 스스로 숨을 쉬시는 그 생명의 자락을, 그 생명의 이어짐을 그 하나님의 생명력으로 너는 살 자다. 너의 생명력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는 절름발이가 되어다 그 지팡이, 그 십자가에 의지해서 얍복강을 건너는 자란 말입니다. 그 베델을 향하여서 우리 성도들의 가실 바와 멈추실 바와 안식하시고 쉬셔야 할 바가 숨쉬는 자리가 거기에 되셔야 한단 말입니다. 창세기 1장 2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저희 한글 성경에는 하나님이 창조하신다라는 모습이 사람을 창조하시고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이렇게 두 번에 기록되어져 있지만 히브리 원문에는 하나님이 창조하신다라고, 하나님이 창조하시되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이렇게 창조의 말씀이 세 번 들어져 있는데 이 세 번의 히브리어 단어가 바라라는 말로 사용되어져 있습니다. 그 바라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하나님만이 유일하게 창조의 모습으로 사용하시는 그 바라의 창조의 모습이 인간에게는 세 번 등장한다고요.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완전수의 바라의 모습으로, 완전수의 그 바라의 창조의 모습으로 세 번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의 그 생명을 가진 생명체의 모습으로 이 땅에 창조하셨던 그 하나님의 손길을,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것을 회복시켜 놓으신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의 그 창조 때의 이 바라의 모습을 우리 성도들이 잊지 마시라고요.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창조되어지는 자를 완전하게 창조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그 숨을 불어넣어서 나눔의 모습 자락을 해서 안식하시기를 원하신다고. 그 안식의 자리가 그 말씀의 자리임을, 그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셨음을 잊지 마시라고요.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되어진 성령의 그 말씀의 자락, 그 감동이 그 말씀의 모습으로 우리 성도들에게 다 전해져야 함을, 있어져야 함을 우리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 그래서 교회 공동체의 모습은 그 바벨의 혼돈에 내 말과 내 뜻과 내 기준과 내 중심의 말들을 사방팔방에서 떠들어대는 게 아니라 오직 이 하나의 이 생명의 숨소리가 기록되어져 있는 그 하나의 말씀의 모습으로 성령의 그 감동, 그 말씀의 자락으로 우리는 다 듣고 배워야 하는 거라고요. 그 듣고 배운 것을 우리 행함의 자락 아래에서 그 거룩함의 행실의 자락으로 우리 성도들은 드러나셔야 한단 말입니다. 그게 하나님이, 그게 예수님께서 지금도 우리의 그 생명을 위해서 일하고 계신 우리 성도들의 삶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1장 20절 말씀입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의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이 인간의 허탄한 생각과 그 말들, 스스로 지혜 있고 스스로 똑똑하다고 하는 이 모양 이 꼬라지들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못하는, 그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하는, 그래서 자기들의 도시와 자기들의 탑 아래에서 무엇을요? 그 기어다니는 그 새와 짐승, 그 썩어질 것을 가지고서 그 썩어질 사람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그 영광의 모습을 거기에다 덧입혀서는 이게 우리의 하나님이다. 그 금송아지의 모습 아래, 그 금송아지의 그 뿔따구 아래 들어가서는 우리가 살겠다라고 그 우상을 만들어내는 그따위 짓거리를 하면 안 된다고요. 그렇게 그 우상의 자락으로 들어가 있는 자들이 무엇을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만들어 두신 남자와 여자의 모습이 아니라 그 동성의 관계 아래에서 서로가 남자가 남자를, 여자가 여자를 하다못해 그 짐승들에게 그 수간의 모습으로 그 성적으로 타락되어져 있는 그따위 세상의 자락으로 처박혀짐을 하나님은 내버려 두셨다고요. 너희들이 그 우상의 자락 아래에서 그 기어다니고 그 새나 동물의 형상의 모습을 가지고서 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될 그 하나님의 영광의 모습 자락으로 그대로 덧입혀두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잃어버린 자들, 그다들이 그 형상과 모양을 잃어버려서 하고 있는 그따위 성적인 타락의 짓거리를 하나님이 내버려 두셨다고요. 왜요? 죽이시기 위하여서, 돌로 쳐서 죽여버리기 위하여서. 누구에게요? 그 율법을 지키는 자의 손에 의하여서. 이게 그것이 살리던 모습이 살려짐을 거부하는 자들에게 죽음으로 돌아오는 거란 말입니다. 율법의 살림의 자락을 우리 성도들이 그래서 잊으시면 안 된다고요. 율법은 살리는 겁니다. 살림의 모습에서 내가 거부하기에 거기에 죽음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잊어버리고 잃어버리고 그들이 스스로의 정욕만을 쫓아서 그 더러움에 서로의 몸을 욕되게 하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보라고 하시는 그 서로의 그 모습을 더럽게 그 욕되게 만들어버리는 인간들의 이 정욕의 모습을 스스로의 그 지혜 있다라는 자리에서 만들어내는 스스로의 도시와 스스로의 성읍과 스스로의 그 탑 안에서 안 된단 말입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의 것으로 바꾸어 놓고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기고 있는 이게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은 안 되신다고요. 그게 살아있는 생명체의 모습뿐만 아니라 내 눈에 보이는 그 동글뱅이에 돈이 적혀져 있는 1,000원짜리, 10,000원짜리, 50,000원짜리 그 돈 지폐다발이 내 눈에 그 우상으로 드러나면 안 된단 말입니다.
지금 우크라이나가 전쟁의 모습에 있죠. 그러면서 그 침공을 했던 그 러시아에게 서방의 많은 나라들이 경제적인 제재를 가하고 그곳으로 들어가는 물건의 모습들을 이제는 더 이상 집어넣지 않겠다라고 했을 때 지금 러시아의 상황이 어떻습니까? 돈의 값어치가 점점 떨어지고 있는 겁니다. 물건의 값어치는 높아지는데 돈이 그 돈의 값어치는 점점 내려가고 있는 이 땅에 인간이 살아가는 모습들 아래에서 우리가 분명히 보셔야 할 게 이런 거란 말입니다. 인간이 쓰고 있는 모든 것들이 인간의 앞에서는, 인간의 삶에서는 이렇게 우상으로 드러난다고요. 돈이 최고인 줄 알았는데 이런 상황이 되니까 무엇이요? 내가 쓰고 있는 물건이 최고가 되어버린, 아무리 돈을 준다 할지라도 그 돈으로 구할 수 없는 물건이 되어져 버린, 내가 갖고 있는, 내가 가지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계속해서 우상이 되어져 있는, 인간은 그 어떠한 모습과 어떠한 자리에서도 이 우상의 자락을 스스로 만들어낸 것들 아래에서 피해갈 수 없는 그 만들어낸 것들의 지배를 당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라고요. 잘 보시란 말입니다. 돈이면 최고인 줄 알았는데 전쟁이 나서 물건이 끊기니 물건이 더 대단하게 되어지는, 돈을 주고도 구할 수 없는 물건들이 되어져 버린, 물건을 가진 자가 우상이 되어져 버린, 이게 인간들이 정복당해져 있는 우리의 삶이라고요. 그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진리를 너희들이 내가 주는 것으로 반드시 먹고 살아라라고 하는 것을 거짓으로 만들어버렸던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라고요. 이익을 위하여서 전쟁을 일으키고 그 전쟁의 자락 아래서 또 부수적인 면들이 무엇을요? 우리가 섬기고 있는 우상의 자락들이 돈의 모습 아래에서 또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물질들의 모습 아래에서 그 물건들 사용하고 있는 삶에 있어서 필요한 모든 것들에서 이렇게 우상의 자락이 드러난다라고요. 이게 하나님을 거짓으로 만들어버린 우리 인생들의 모습이라고요. 그 모든 것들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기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라고요. 우리 성도들이 이 자락에 머무시면은 안 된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게 얼마나 귀한 것인지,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고 우리가 무엇을 잃어버렸는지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들 속에 고스란히 드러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 우리 성도들이 잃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스스로 숨쉬시는 하나님께서 그 스스로 형상과 모양을 그 인간들을 만들어 두신 자락 아래에서 그 스스로 숨쉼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그 생명의 숨자락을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우리가 생명체 되게 하신, 그리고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그대로 가진 자와 그 생명을 나누었기에 하나님이 함께 쉬시기를 원하시는 그 동역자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원하는, 그러니 제발 하나님의 동역자 되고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을 가진 자들이 하나님의 그 숨쉬심으로 말미암아 안식하여져서 하나님과 함께 이 교회 공동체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워지도록 만들어 놓으신 이 자리에 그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성전 되어져 있는 이 성도의 모습을 잘 가지고 계셔야지, 우리 생각과 우리 말을 가지고서 우리 뜻을 가지고서 우리의 물질과 우리의 가지고 싶은 모든 욕망의 모습을 담아서 내가 말하고 우리가 말하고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행동하는 그 바벨의 도시를, 그 바벨의 탑자락 안에서 성도는 사시면 안 된다고요. 그 벽돌을 내가 재단하고 그 역청을 내가 발라내는 그 손의 모든 도구의 모습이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새겨진 우리 거룩한 생명들의 모습이 아니라 내 손에 새겨진 그 벽돌, 그 역청의 모습으로 쌓아 올려서 땅끝까지, 하늘 꼭대기까지 이르겠다라고 그 자리로 우리 성도들이 가시면 안 된다고요. 스스로 숨 쉬시는 하나님과 함께 숨 쉬는 자리 아래에서 안식하시는 그게 말씀의 그 예배, 우리 교회 이 성도의 공동체의 자리임을 잊지 마시고 그 자리를 지키시는 그 자리에서 그 영광의 모습이 하나님께서 두신 그 영광의 모습대로 드러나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